안녕하세요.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 TESOL대학원 5기 하기랑입니다. 네, 저는 영어를 가르친 지 10년째 되고 있는데요. 그동안 새로운 교육 트렌드에 맞춰 좀 더 효과적이고 재미있게 수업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고민이 많았어요. 이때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 TESOL대학원을 알게 되었어요. 다양한 강의 컨텐츠를 가지고 있는 이곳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곧장 지원했습니다. 네, 지난 학기 수강한 모든 강의가 모두 유익했어서 꼭 한 가지만 꼽자면 영어 교수법 강의를 추천해 드릴게요. 정통 교수법부터 새롭게 활용되는 smart learning, flip learning 등의 교육 방법을 실제 수업에 적용한 예시들을 직접 비교해 볼 수 있어서 매우 흥미로웠고요. 저는 현재 코퍼스와 스마트 러닝 연구회에 있는데요. 저희 연구회는 공교육, 사교육 선생님들이 실제 교육시장의 정보를 공유하고 최신 교육 트렌드를 접목시킨 실현 가능한 효과적인 교육 방법에 대해 연구하고 있습니다. 교사가 지속적으로 교육 방법을 연구하고 변화할 수 있도록 좋은 자극을 주고 있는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 TESOL대학원에 도전하세요.